엘에이 외곽 플러톤에 살았던 육십 대 후반 김모 씨는 지금도 살던 집을 날린 것을 생각하면 속이 쓰립니다. 엘에이의 청담동이라고도 불리는 플러톤에서 김 씨는 오 년 전만 해도 이천여 스퀘어 피트에 좋은 단독주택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팜스프링 쪽에 세탁소를 인수하게 되고 한 달에 이천오백 불이나 되는 모기지도 너무 버거워 세를 주고 가게 가까이 콘도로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단정한 모습의 한 한인 여성이 집이 필요하다고 와서 월 삼천삼백 불에 렌트를 주었습니다. 그 부인은 아들이 인근 신학교에 다니게 되어 플러톤에서 집을 찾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한인 여성은 입주 후 렌트비를 미루기 시작했습니다. 가게 일로 바빠 찾아가기도 어렵고 찾아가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렌트비를 못 받으니 은행 모기지와 재산세가 연체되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은 직접 만나 따졌는데 그 한인 부인은 별로 미안한 기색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법대로 하라고 말하기에 기가 막혀 언성을 높이며 따졌지만 막무가내였습니다. 김 씨는 결국 변호사를 찾아갔고 퇴거 소송을 내기로 했습니다. 퇴거, 즉 eviction은 한 달 고지를 하고 답이 없으면 소액 심판 소송에 들어가고 경찰을 불러 강제 철거를 집행하게 되는 겁니다. 문제는 코로나 사태가 본격화된 뒤 법원에서 세입자를 보호한다는 취지로 eviction 통지를 내주지 않았습니다. 더 기가 막힌 것은 이 한인 부인이 집주인이 임차인에게 언어폭력을 행사했다며 일만 불 정신적 피해 보상 소송을 건 것이었습니다. 소송은 이 년이나 넘게 끌었고 제대로 갚지 못한 모기지와 재산세 때문에 집은 차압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김 씨는 집을 포기해야만 했습니다. 집주인이 되면 보기는 좋지만 세를 받아먹는 것이 쉽지 않다는 이야기를 절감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캐나다 알버타주 캘거리에 사는 오십 대 한인 여성 박 여사는 맞벌이로 조금씩 모은 여윳돈으로 지난 이천십오 년 다운타운 신규 고층 아파트를 분양받아 렌트 주기로 했습니다. 도심 빅토리아 파크에 중국계 기업이 사십사 층, 초고층으로 올린 가디언 콘도는 멋진 전망과 피트니스 센터, 작업실, 요가 스튜디오, 정원 테라스 등 다양하고 매력적인 편의시설로 캘거리 아이콘으로 큰 관심을 끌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강남 서울 아파트 청약 경쟁을 익히 들은 박 여사는 다운타운의 그 콘도가 똘똘한 한 채로 재산 증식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았습니다. 십만 불을 다운 페이하고 침실 하나 화장실 하나 사십 제곱미터 콘도를 이십칠만 구천 불에 분양받아 렌트를 놓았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이 콘도 가격은 전혀 오르지 않았습니다. 현재 부동산 중개 사이트엔 자신이 소유한 콘도보다 조금 더 넓은 평수의 물건이 자신이 분양했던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기후변화에 따른 화석연료 천대 정책에 따라 에너지 중심 도시 캘거리는 불황에 빠졌고 팬데믹에 따른 원격 근무로 다운타운 고급 콘도 인기는 사라졌습니다.
박 여사는 행여 지금 들어있는 세입자가 나갈까봐 걱정입니다. 새 세입자를 구하려면 다시 부동산 중개업자에 의뢰해야 되고 청소하고 수리해야 합니다. 새로운 세입자가 들어오기까지 몇 달간 렌트 수입이 끊길 수 있습니다. 월 렌트비 수입도 모기지와 세금 그리고 사백 불에 달하는 콘도피까지 내어주면 별로 남는 것이 없습니다. 지금 팔려면 손해를 보고 내어놓아야 하는데 언제 팔릴지도 모릅니다. 이대로 가다 수리비가 들어가게 되면 낭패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윳돈을 굴려 또 다른 집을 사서 렌트를 준다는 생각은 흔히 생각할 수 있는 재테크입니다. 주식이나 코인 투자보다는 안정적일 것으로 생각합니다. 한국 이민자로선 미국이나 캐나다에서 집을 두세 채 소유하고 있다는 것은 아메리칸 드림을 성취한 것 같은 자부심의 원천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다릅니다. 집을 산 뒤 집값이 미친 듯이 오르면 좋은데 그렇지 않을 경우 골치거리만 남고 자칫 패가망신할 수 있습니다. 세컨 하우스를 구입하고 임대하는 데는 여러 가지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좋은 점으로는 우선 매월 정기적인 부수입이 들어오는 겁니다. 은행에 예금을 해봐야 거의 이자가 나오지 않으니 렌트에 따른 부수입은 짤짤합니다. 재산이나 수입이 많은 사람들은 임대부동산으로 절세도 할 수 있습니다. 모기지 이자나 재산세, 보험, 유지보수 등이 비용으로 소득에서 공제될 수 있습니다. 부동산 보유 비용이 임대소득을 초과하는 경우 기본 소득원에서 해당 손실을 공제할 수 있습니다. 주식이나 코인 투자보다는 수입을 예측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여유자본 없이 융자를 내어 임대주택을 하나 더 샀을 경우 자칫 여러 가지 고민거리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임대주택은 우선 수리가 필요합니다. 노후주택일수록 긴급 상황이 많이 발생합니다. 지붕이 샌다 하면 일이만 불 비용이 여사로 날아갑니다. 집주인이 handyman처럼 웬만한 것 다 고칠 수 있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을 경우 사람을 불러야 합니다. 나쁜 임차인 가운데는 나갈 때 완전히 집을 쓰레기장으로 만들고 떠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플러턴 김씨처럼 부동산 매니지먼트 회사를 거치지 않고 직접 임대하고 질이 좋지 않은 임차인을 만나면 엄청 마음고생을 해야 합니다. 임차인이 렌트비를 제때 내지 않으면 집주인이 법적 소송 비용을 지불해야 합니다. 밴쿠버의 경우 임대차 열 건 가운데 한 건이 퇴거 소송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임대차 분쟁이 났을 경우 알티비란 정부 중재기관으로 가는데 대개 임차인의 편에 서게 되어 집주인이 역차별을 느끼게 됩니다. 최근 시장조사기관인 얼버네이션과 씨아이비씨 자본시장 보고서에 따르면 높은 이자율로 인해서 지난해 토론토 지역에서 콘도를 분양받고 렌트 놓은 투자자들의 손실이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이전 분양을 받은 투자자의 경우는 렌트를 받아서 모기지를 포함한 경비를 감당할 수 있었지만 이천이십 년 이후에 분양을 받은 투자자들은 렌트를 받아서 모기지도 감당 못하는 경우가 늘고 있다는 것입니다. 토론토나 캘거리에서 본인이 살고 있는 집 이외에 임대용 콘도를 두세 채 가진 한인분들이 있습니다. 자산이 많아 그렇게 했다면 큰 문제는 없지만 한국의 갭투자처럼 모기지를 끼고 여러 채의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다면 고금리 추세를 맞아 엄청난 고통을 안을 수 있습니다. 부동산은 유동성 투자가 아닙니다. 다시 말해 시장 상황에 따라 매도하는 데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사랑의 기쁨은 어느덧 사라지고 슬픔만 영원히 남았다는 나나 무스쿠리의 노래처럼 landlord의 꿈은 어느덧 사라지고 고통만 오래 남을 수 있습니다.